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Interest.co.nz 주택대출 지원 보고서에 따르면 주택가격을 억제하려는 정부의 노력이 성과를 내기 시작하면서 주택시장 하위 4분위 가격 안정세에 대한 초기 징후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 부동산협회의 하위 4분위 매매 가격은 4월 59만 1,000달러에서 5월에는 59만 2,500달러로 소폭 상승했을 뿐이고 두 수치 모두 3월에 세웠던 59만 8천 달러보다 낮았습니다. 부동산협회 12개 판매 지역 중 노슬랜드, 와이카토, 베이 오브 플렌티, 혹스베이, 웰링턴, 오타고 등 6개 지역에서 5월 중 하위 4분의 가격이 하락했으며 사우스랜드는 변동이 없습니다. 하위 4분위 낮은 가격은 오클랜드, 마나와투 왕가누이, 타라나키, 넬슨 말보로, 캔터베리의 5개 지역에서 4월에 비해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상승이든 하락이든 변화는 미세했으며 큰 변화보다는 낮은 4분위수 가격의 전반적인 하향 평준화를 시사합니다. 그리고 작년 하반기와 올해 초에 분명히 나타났던 극적인 가격 상승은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첫 주택 구매자들에게 가격 상승 압력이 완화됐을지는 모르지만 저렴한 주택 구매는 어려울 것이며 주택담보대출 금리 변동으로부터 추가적인 도움을 많이 받지 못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최근 오클랜드 시내 아파트 옥션에서 나타난 새로운 결과는 시내 아파트 시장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 것을 암시합니다. 오클랜드 도심 아파트 시장은 COVID-19 발생으로 타격을 입었고 특히 해외 학생들이 종종 임대하는 소규모 아파트들은 가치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자가주택 소유자들에게 인기 있는 대역주택 단지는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았지만 지난 12개월 동안 전반적인 주거용 부동산 시장에서의 큰 가격 상승폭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변하기 시작했음을 나타내는 징후들이 있습니다. 6월 24일 레이 화이트 시티 아파트 옥션에서는 아파트 9채가 옥션에 나왔고 8채는 옥션으로 매매됐습니다. 옥션에서의 높은 판매율은 아파트 소유자들이 시장에 변화가 생겼고 가격 기대치에 현실을 반영하고 있음을 나타내며 구매자들은 도심 아파트 가격이 바닥을 쳤을 수 있고 몇 달 전에 비해 잠재적으로 손해보는 것에 대해 덜 우려하고 있음을 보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메건 우즈 주택부 장관은 정부의 첫 주택 보조금 지원의 상한선이 곧 현 주택 가격이 반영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퍼스트홈 구매자는 지역마다 다르나 주택을 구매할 때 최대 10,000불의 보조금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주택 가격이 너무 빨리 상승해 첫 주택 보조금 자격을 갖춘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주택 보조금 상한선은 최근 판매량의 하위 4분위 수의 중앙값을 기준으로 합니다. 정부는 3월에 최신 상한선을 공개했으나 뉴스업 조사 결과 대부분 주요 지역에서 적용이 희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클랜드 상한선 한도는 신규 주택의 경우 70만 달러로 기존 주택 경우 62만 5천 달러입니다. 이는 평균 주택 가격이 평균 가격 소득의 약 3배가 돼야 한다는 전통적인 계산 방법으로는 주택을 구매할 수 없습니다. ANZ는 신규 주택을 짓거나 현재 주택을 짓고 있는 주택 공급자들에게 1.68%의 변동금리를 도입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ANZ의 벤 켈러는 원뉴스에서 이것은 전국의 신규 주택을 짓고자 하는 고객들에게 금리를 더 저렴하게 제공하며 주택 공급을 늘리는 데 도움을 주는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경제학자 캐머런 백라인은 이제 시장에서 더 많은 경쟁이 벌어지고 변동금리를 낮추기 위해 움직일 시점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주택시장의 압력과 첫 주택 구매자들에 대한 압력이 계속됨에 따라 투자자들에게 기존 주택을 구매하지 않고 새 주택을 짓도록 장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건축자재비 상승, 토지 공급 문제 및 자금 조달 문제 등이 일부 건설 공사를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뉴 사우스 웨일즈 방학 기간 동안 검역, 격리 없는 여행이 중지됨에 따라 일부 퀸즈타운 레이크스 스키장들의 예약 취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에 뉴질랜드 정부는 시드니 지역 사회 감염자 발생 추가로 12일 동안 여행 중단이 지속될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뉴질랜드 스키 최고 경영자인 폴 앤더슨은 느린 출발이 뉴사우스웨일즈와 다른 주들에서 온 여행자들의 유입으로 빠르게 돌아설 것이라고 예상했다고 말했습니다. 앤더슨은 뉴질랜드와 뉴사우스웨일즈 간 검역 격리 없는 여행이 중단되는 것을 보고 큰 타격을 받았다며 28일부터 시작되는 학교 방학 첫 주에 뉴사우스웨일즈에서 많은 예약이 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앤더슨은 7월 5일부터 시작되는 다음 주에도 예약이 거의 다 됐으나 곧 대량 해약 사태를 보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뉴질랜드에서 재활용이 어려운 포장재를 퇴출하기 위해 2025년 중반까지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 일회용 플라스틱을 단계적으로 폐기할 예정입니다. 금지 품목은 음료 젓는 스틱, 면봉, 일회용 농산물 봉투, 빨대, 식기도구, 접시, 그릇, 과일 라벨, PVC, 스티로폼 식품 및 음료 포장재 등입니다. 플라스틱 폐기는 세 단계로 이루어지며 더 쉽게 대체할 수 있도록 2022년 후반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798원 08전, 한국에서 보낼 때 806원 06전, 한국에서 받을 때 790원 10전입니다.